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원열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치모 나간을 다뤘습니다. 오늘은 빈축을 살펴보죠. 여기서 빈은 찡그릴 빈자, 축은 찌푸릴 축. 이래서 글자 그대로 하면 얼굴을 찡그리고 눈살을 찌푸리고, 그러니까 사람이 안 좋은 모습, 보기 싫은 모습을 보면 아무래도 얼굴을 찡그리게 되고 또 그 이맛살을 찌푸리게 됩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는 빈축을 산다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꼴불견인 경우를 우리가 빈축이라는 표현으로 사용을 하죠. 근데 여기에는 월나라 미인 그 서시와 관련된 겁니다. 서시는 아주 아름다운 여자였는데 전해지는 것에 따르면, 그런데 속이 안 좋아가지고 자주 찌푸렸답니다. 그러니까 얼굴을 찡그리고 또 이맛살을 찌푸리고 이렇게 그 고통스러워하는 거죠. 여러분 속이 안 좋으면 어때요? 사람이 찡그리게 돼 있습니다. 편하지가 않은 겁니다. 그랬는데 사람들이 그 서시의 찡그리는 모습을 보고도 이야 정말 아름답다 이렇게 여긴 거예요. 그런데 그 같은 동네에 못생긴 여자가 있었는데 이 여자가 서시가 아주 찬미되는 것을 보고는 그 흉내를 냅니다. 그냥 가슴을 부여안고 그 막 찡그리는 모습, 이게 서시의 특징인데 그거를 흉내내서 모방해서 잔뜩 이맛살을 찌푸리고 얼굴을 찡그리고는 이렇게 다녔어요. 그랬더니 그 장자 원문을 보면은 사람마다 그 꼴이 보기 싫어서 저마다 창문을 닫고 대문을 걸어 잠그고 동네에 그 추한 못생긴 여자가 그 다니면은 그랬다는 일화를 만들어낸 거죠. 예, 사실은. 그래서 빈축이라고 하는 것이 핵심이 줏대 없이 남의 모양을 흉내내거나 모방하는 것, 이런 것을 빈축이라고 하고, 오늘날에는 아주 꼴불견인 보기 싫은 장면이 나타나거나 그러면 우리가 빈축을 샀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지리소를 살펴보죠. 안녕히 계세요.